안녕하세요, 송희쌤입니다. 요즘 다시 유행하는 밴드 노래 데이식스, 큐더블유이알, 루시, 엔플라잉 이분들의 노래를 부르면 뭔가 맛이 안 살고 뭔가 아쉽고 뭔가 박자가 좀 밀리고 뭔가 숨이 차는 이 느낌, 왜 그럴까요? 먼저 밴드 노래의 특성을 이해해야 합니다. 왜 우리가 보통 발라드를 부를 때는요, 리듬을 밀어내듯이 내게 내린 비과처럼 네, 비 이렇게 밀어내는 리듬이 발라드의 노래 표현에는 훨씬 더 용이합니다. 근데 밴드 노래는 대부분 비피엠이 빠른 편이라서 박자를 쪼개서 리듬을 타고 첫 박에 강세가 짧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고로 강한 어택, 이 강한 어택 연습을 해주셔야 가수분들처럼 잘 부를 수 있습니다. 그럼 그 강한 어택을 바로 해볼 수 있는 발음이 하나 있는데요. 그건 바로 B입니다. B 발음인데요. 안 되는 소절에 모든 가사를 B 발음으로 바꿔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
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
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삐 이렇게 해서 삐삐삐삐 이렇게 써주셔야 해요. 삐삐삐삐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삐 할 때 보면 압이 확 잡히는 것도 느껴지실 거고, 삐 발음할 때 여기에도 살짝의 힘이 들어가거든요. 요 입 쪽, 배 쪽에 들어가는 이 압력감을 기억하시고 삐삐삐 할 때 드는 이 느낌을 가사에도 동일하게 사용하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. 삐삐삐삐 청춘의 한 장 삐삐 써내려가자. 가사에도 병행해서 이렇게 연습하시면 정말 강한 어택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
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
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.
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 아니 근데 진짜 이 느낌 기억하시고 아니 근데 진짜 삐 발음 연습하실 때 이 입으로만 그냥 삐삐삐삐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잘 안 되는 구간에는 삐 이라고 비읍 받침까지 삐을 더 붙여서 더 강하게 연습해 주셔도 좋습니다. 숨 마시고 삐 하는 거랑 그냥 삐 하는 거랑은 다르거든요. 그냥 삐 하면은 여기 하관에만 힘이 확 많이 들어가고요. 숨을 마시고 나서 삐 하면 여기도 힘이 들어가긴 하지만 배에도 압력감이 느껴지실 거예요. 그렇게 사용하시는 삐나 삐비어야지 삐삐삐삐삐 그냥 발음만 하시는 연습으로 하시면 오히려 목을 더 많이 쓸 확률이 높습니다. 꼭 이 점을 유의해서 연습해주세요. 오늘의 정리! 밴드 노래를 잘하려면 박자를 쪼개서 타라. 그리고 첫 박에 강세를 써라. 강한 어택을 연습해주어야 한다. 그 강한 어택은 어떻게? B 발음으로 연습을 하자. 아시겠나요? 그럼 안녕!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배우고 싶으신 곡이나 창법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안녕! 그리고 레슨 문의는 카카오톡 채널로 해주세요. 진짜 안녕!